시장이나 시장이나 도지사한테 다 보고해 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전문직이 우리나라에서도 나와야 돼요. 제이티비씨 배승규입니다.
최근 어선이 뒤집히거나 침몰을 하는 사고가 잇따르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답변하는 도중에 마크롱 대통령이 사실이 아니라며 말을
뭐야, 뭐가 지금 뭐야 이거? 뭘 걸고 있어?
아빠 생일이라고.
야.
딸님 역할 상당히 하네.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손, 손 줘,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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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엎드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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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일어서. 아빠 오늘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 노래 불러봐. 노래 불러봐.
생일 축하합니다. 이게 뭐야? 무슨
이것 봐봐, 여보.
뭐야 이거? 재활용이야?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뭘 이게? 아이고 참말로.
진짜 사진 너무 멋지죠?
할 일 없네, 할 일 없어.
아, 진짜 멋있어요. Happy birthday. 풍순이 아빠. 아빠 생일.
맛있는 거 차려놔. 엄마 밥 차렸어? 이리 가야지.
오,
뭘 이렇게 또 많이 차렸어.
생일이잖아.
생일은 무슨. 풍순 노래 불러.
귀엽다. 풍순 아빠 봐, 아빠.
정말로 환장하겠네.
아빠.
엄마 이거
고맙다. 너무 예쁘네.
어떡해.
아이고.
풍순아 노래하자.
이건 아니 이건 불 켜고 자 노래는.
풍순이도 풍순이도 노래 불러?
평소에 노래 부를 거야.
풍순이도 노래 불러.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펑서 펑서 노래 불러. 펑서 펑서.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도 이런 생 저거 없어? 없대.
맛있다.
없다.
엄마 떡만 쓸어 잡섰어요?
정말 여기 나란히.
음.